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이제 왔다.
레드 프렌치 썸 하나 주세요.
오, 뭐 담배 이름 말하는데요.
뭘 담배요?
이거 보고 딱 느꼈어요, 승쌤.
네.
야, 이 여자 보통 얘기 아니었구나.
담배 피는 여자 지금 폄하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를 왔다는 게 지금 딱 봐도 탁 만나러 온 거잖아요.
아,
200만 원 달라고 나한테. 현금으로.
야, 도대체 뻔뻔하지?
시각장애인 중에도 저렇게 나쁜 애들이 있다니까요.
와, 진짜. 시각장애인 앞으로 더 나쁘게 봐야 되겠네.
아니, 그게
저 웃는 거 소름 끼쳐 뭐.
저 사람이 그래도 시각장애인인데 저 편의점을 어떻게 알고 따라왔을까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네요.
네. 시각장애인 중에 감각 좋은 사람은요, 때리고 도망가면 지구 끝까지 따라와요.
예.
뭐 발걸음 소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느낌이 있는 거죠.
뭘로 추적을 해요? 예. 채취도 맡아요?
냄새가 날 수도 있죠, 향수 뿌리고 왔으면은. 그러니까 여러 감각을 동원해서 저렇게 찾아내는 게, 제가 마음만 먹으면 뭐 런던 베이글도 찾아가잖아요.
거의 그분이, 그 착하신 분이 거의 문 앞에까지 다 이렇게 데려다 주셨는데요?
영상 보셨어요?
예, 봤죠, 당연히.
거기 좀 편집이 된 부분이 있어요. 네.
그럴 것 같았어요.
아, 난 저렇게 양기 있는 사람이 싫다는 더 양아치끼.
양끼가 뭐예요?
아, 연기 잘하시네, 진짜. 아, 저, 이렇게. 한 대, 한 대, 이렇게. 예? 한 대 쳐보고 싶네.
비아냥거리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비아냥만 그리는 게 아니에요, 쟤는.
깐족깐족?
예, 양아치, 양아치.
그래서 저를 싫어하시는구나.
저 입모양 봐.
아, 저 여자가 중도 실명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 이 재활복지와 이거 직업재활의 문제예요.
어떤 면에서요?
저 여자가 바로 직장을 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달 돈이 필요했던 거예요.
예.
이 직업재활이, 그렇죠?
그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직업재활이 바로 연결됐으면 한 달이나 두 달만 더 줘라 이렇게 했을 텐데.
아, 그러겠네. 아, 또 그러게. 근데 이 형 봐도 우리나라 복지상 취업하기 어려우니까 매달 이렇게, 예, 아직 참 색다른 관점에서 그렇게 본다라는 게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원준 선생님이 목격자 같았으면 만약에 이게 협박을 하기로 마음 먹었다.
제가
한 달만 받을 것 같아요? 매달 받으려고 할 것 같아요?
매달 받아야죠.
취업하기 어려우니까.
200이 뭐예요, 200이. 첫 달 너 2억, 첫 달 2억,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한번 조금 하는 것 봐서 조금씩 깎아볼게, 이렇게 가지.
아, 양티나네.
제가요?
그래서 원준 선생님처럼 말하다가 저 여자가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laughs> 욕심을
네. 아, 아니, 저는 그냥 과몰입 한 거고, 방금 승쌤이 제가 협박하겠다고 다짐을 했다고 하니까 이 형 협박할 거 어설프게 하면 안 되잖아요.
적당히 부리세요. 아, 나 양끼 있네 진짜.
나 양띠네 진짜.
<laughs> 혹시 양띠죠?
나 몰랐네. 저 양띠예요.
<laughs>
미랄.
저 여우 씨가 요즘 기준으로 좀 예쁜 배우예요?
예.
아니면은 그죠?
보통,
근데 저는 저것도 되게 좋게 봤는데 잘 생각해 보면 되게 예쁜 주연이에요.
예. 전에 한효주가 나온 영화였던가?
한효주, 송혜교, 한지민.
송혜교.
전 저렇게 꼭 주연이 아니더라도 생활 속에 이 악역도 있고, 그죠?
예. 보통의 모습. 예.
그냥 지나가는 행인 중에도 케인 짚은 사람도 있고, 카페 옆자리에도 있고, 옆집에 사는 친척으로 조연도 있고 하면 아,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구나를 느끼게 하는데 주연으로만 나오기 시작하면 그건 영화에서나 있을 일, 드라마에서나 있을 일, 네, 그죠?
그렇지. 예. 맞아요. 맞아요. 공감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지금 여기 그 하관이 사람 되게 열받게 할 수 있는 그런.
예. <laughs> 계속 거기에. 예.
아, 여기까지요? 좀 더 볼라 했더니.
아니 지금 우리 여기 촬영하러 온 거예요.
기존의 미디어에 노출된 장애인의 모습대로 너무 불쌍하게 아니면 정말 영웅처럼 묘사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게 사실은 좀 와닿지 않았을 것 같은데, 시각장애인 저 친구가 정말 못돼 처먹은 성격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준 게 아마 조금 인식 개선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인식 개선해요? 시각장애 인식 개선해?
시각장애인이 무조건 착할 수는 없다라는 인식 개선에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옷이 젖는 게 진짜 큰 비는 얼른 피하니까 덜 젖잖아요.
네.
근데 가랑비에 젖는 옷은 맞아도 되겠지 되겠지 하다가 싹 다 축 젖잖아요.
그렇죠. 찔끔찔끔.
그런 것처럼 저렇게 장애가 미디어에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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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는지도 모르게 다뤄줬으면 좋겠어요. 아 참! 그때 그 사람도 시각장애인이었지? 아 맞아, 거기도 나왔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다 보면 사람들이 섣부른 일반화나 편견을 가지게 하지 않는 그게 도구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직은 사회가 이렇게 골고루 섞이지 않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장애인들이 길거리 가다 보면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사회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조금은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미디어에서 먼저 이렇게 표현하다 보면 세상이 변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네. 네.